자, 이번엔 어, 울산에 이, 이게 어디죠?
포항의 호미곶이죠.
호미곶.
네.
이거 사진 하나 찍고 싶어서 막 전국에서 몰려들잖아요.
네. <laughs> 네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또 다른 명소가 있다고요?
네, 간절곶에 뜬금없이 이제 평화 통일을 염원하자는 취지의 그 조형물이 최근에 세워졌는데요.
네.
이 해맞이 명소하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는 조형물이 세워져서 그 과연 적절한가를 두고 논란이 지난주까지 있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번 주에는 또 어떤 논란이 있었냐면요.
네.
그 이 조형물이 십 년 전에 논란이 됐었던 남근석을 재활용을 해서 또다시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
아, 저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아니, 지금 뭐 울주에서 백두를 잇다라는 거가 있고, 아까 또 하나 사진 좀 볼까요? 아까 보니까 저것도 남근석에 누워있는 애도?
네, 거진 남근석이랑 여근석을 다 재활용한 조형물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네.
알뜰하네요. 남근석을 재활용을 한다.
네.
처음 들어봤네요.
네.
어, 아무튼.
<laughs> 네, 네, 네.
아니, 저는 약간 그게 있네요. 지금 보니까 뭐 남근석을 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.
네, 네, 네. 음, 네. 네네. 아, 일단은 이 남근석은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음기와 양기를 또 보완한다고 해서 그 농경시대에 이제 마을에 세워놓기는 했다고 하는데요.
네. 네.
근데 저희는 이제 십 년 전에 또 남근석으로 한번 그 조형물을 설치를 해서 한번 논란이 한번 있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 근데 그때 당시에도 이거를 철거할지 말지를 두고 많은 논란이 있었거든요. 어, 근데 또 이거를 평화의 상징물로 조형물을 만든 거니까요.
네네.
사실은 더 비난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
뭐 출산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뭐 제주도 가면은 뭐 하루방에 코를 만져라라든가
코를 만지면 아들 낳는다 이런 것도 있고 하잖아요.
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뭐 출산 정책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.
네네. 그렇죠. 그런 건 아니죠.
통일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는 겁니까?
아, 이게 전혀 상관이 없는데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 조형물 하나를 두더라도 사실은 이 관광지의 정체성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사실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 해맞이 명소에 그것도 좀 모호한 조형물을 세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
그렇죠. 네. 남미경 평론가 생각에는 왜 그런 것 같아요?
아, 글쎄요. 왜 그럴까요? 네. <laughs> 저도 아무리 생각해봐도.
아니, 진짜 모르겠습니다.
네네.
이게 뭐 이렇게 진짜 무슨 어떤 뭐 이렇게 주술적 의미로 진짜 그러는 건지, 아니면은 정말 아, 이걸 해서 우리가 관광지로서 좀 각광을 받자라는 생각인지.
네. 네네. 네.
그러니까 아무튼 요즘은 뭐 땡스타그램 같은 데 올리려고 핫플이잖아요, 그런 곳이.
네네. 음. 네네. 네, 그렇죠.
그렇게 해서 만약에 관광에 좀 도움이 된다라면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불편해하면 이건 좀 의미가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네네. 의미가 퇴색된다고 봐야 되겠죠. 아무리 좋은 의미라 할지라도요.
그렇죠.
네. 그래서 어쨌든 이게 여론, 여론이 너무 좋지 않아서요.
네.
내부적으로 이 철거할지 여부를 지금 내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어, 이게 철거하면 또 어딘가로 재활용돼서 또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?
네.
안 죽고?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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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래야 될 텐데 재활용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이제는 좀 버리셔도 되지 않을까.
<laughs> 아니, 아니, 어디예요, 이 지역은?
네. 네, 간절곶입니다.
간절곶이 울주죠, 울주.
울주군 간절곶. 네, 네, 네. 해맞이 명소죠. 네.
이게 과연 핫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울산시대가 벌써 이 얘기한 거 보면은 뭐 인지도를 올리는 데는 역할은 하신 거는 같아요.
네.
근데 이게 과연 호감도를 상승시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음, 네, 네, 맞습니다. 네, 네. 음, 네, 네, 맞습니다.
네.